됐어, 됐어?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저희가 하게 될 공장 샘플인 거죠?
네, 공장. 네네네. 헤이 구글.
헤이 구글.
노래 꺼. 너무 많은가요?
아니요? 아, 이거 이미 드셔보신 거예요?
소개를 해드리면, 네, 바닐라고 원하시는 맛으로다가 일단은
네. 제가 얘기 드렸던 꼬끄랑 그거 다 된 거예요?
네네. 네네. 일단 1차니까 여기서 아마 옥수수 꼬꼬 모양처럼 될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꼬끄 살짝 눌러봤는데 좀, 진짜 좀 된 것 같다.
네. 여기 엄청 호텔에도 납품하고 이런데요.
아, 진짜.
솔직히 진짜 맛있습니다. 여기 비싸도 여기서 하기로 했어요. 같이. 저는 마카롱을 잘 모르니까 알려드려야 되겠네.
와, 이거 진짜 맛있다.
바닐라 별로였구나. 난 맛있었는데.
진짜? 은은하게 도는 것도 좋긴 한데 한번 비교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좀 진하게 나는 거랑 은은하게 나는 거랑.
네.
저는 전체적으로 그 맛의 향이 조금만 더 났으면 좋겠어요.
이건 우리가 얘기했어. 초콜릿을 잘하시는.
제일 맛있다.
진짜?
아, 바닐라 내 스타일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구독, 좋아요.
라미로그.
이게 알림 설정이래요.
아, 그래요?
네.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laughs> 엉망이었어.
여러분, 교촌치킨 시켰는데 2시간 걸린다고 해가지고 씻고 뭐 좀 먹었어요. <laughs> 교촌치킨은 이거 먹지 말라고 이렇게 맨날 해주더라고요. 짠! 반반 콤보.
하니얌님이 후라이드 먹은 건지 양념 먹은 건지 모르겠어요. 제가 누군지는 진짜 말하시면 안 돼요. 이게 사는 거지. 교촌 좀 크기 진짜 너무하는 것 같아. 빼빼빼빼 걸. 욕심이 나보다 더 많은 여자.
그렇죠. 깠죠.
반갑습니다.
예, 아우 반가워요.
잘 지내셨죠?
네, 분명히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챙기는 거.
아무도 안 물어봤어요.
아니, 분위기가 몰아가는 것 같아가지고.
<laughs>
감탄 중이에요.
감탄이요,
인정하기 싫다. 아, 승기가 이때 그 편이었었는데 하는 척만 해야겠다 라고 해서 좀 잔머리를 썼죠.
아, 나 진짜 양세형 미치겠네.
진짜 대단하시다. 이때는 그럼 감정이 좀 어떻게 됐나요?
희열, 희열. 안 걸리고 이제 내가 쉬고 있으니까.
근데 이거는 뭐 실제 다 애드립인 거죠?
그랬는데
여러분, 저는 개그맨 중에 양세형이 제일 웃긴 것 같고, 그 다음에 박진영?
아, 이거 없네 뭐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제 주위에 있는 사람들은 제가 이 정도 미소 짓는 거 그냥 다 알고 있어요.
박진영 PD님 개그맨 맞으시죠?
INFJ시죠?
박진영 개그맨님 되게 좋아해요.
맞아, 맞아, 맞아요. 되게 내성적.
맞아요, 맞아요. 되게 의외예요.
이게 레드콤보를 한번 먹으니까 레드콤보밖에 못 먹겠어.
그래서 말 많이 하고 이렇게 말 안 하고 가만히 있버리니까 그 사람은 반대로 아, 이 사람이 내가 말 많이 안 하는구나 해서 괜히 분위기 안 좋아질까봐. 그래서 저는 그래서
뛰쳐나갈 것 같은 눈이긴 해요.
근데 정반대였던 게 동생이랑 저는 이제 지금 개그맨 하고 있고 저 엄마랑 아빠가 네가 왜 개그맨을 하냐.
진짜 말리셨어. 빨래 다 해두고 막 벗어.
그럼 이때 여기 짤에서 감정은 뭔가요?
아부죠, 아부.
수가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귀엽게 봐주세요.
아, 진짜요? 이분이랑 또 같이 이번에 대상 후보시잖아요.
동엽이 형님과 같은 후보에 있다는 게.
레드콤보 마지막.
주인공이 여기 있다고 해서 찾아왔습니다.
MC는 진짜 미친 거야. 미치게 대단한 것 같아요. 아무리 대본이 있어도 일단 외워야 되잖아.
이 표정 짤로 많이 돌아다닌 거 알고 있으세요?
자기가 그 상황에 한번 돼보지 않고서는 사실 이해하기가 진짜 힘든 것 같아요. 휘파람. 아, 진짜 동네 백수 이모 같다. <laughs> 얘들아, 이모 백수 아니야. 기다리고 계셨네요. 인사해. 언니. <laughs> 언니 오늘 촬영 있어.
잘하네.
이모 봐봐. 잘한다.
잘한다. 무용하잖아.
대박. 뭐야, 원래 뭐래요?
아, 점프해봐.
못해 이거? 이거 왜 못해? 못해? 애들 못 오게 나한테 애들 못 오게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둘, 셋, 넷. 아, 안 늘었어. 한 5개 더. 너네를 놀아주려면 커피 마셔야 돼.
자, 이제 브레드 이발소 하기 전에 브레드 이발소에 대해 아세요?
몰라요. 브레드 이발소 나 미용실인 줄 알았어.
미용실 맞아요. 브레드가 하는 미용실이에요.
아, 그래요?
뭐?
다 된 것 같은데.
너무 차가워, 차가워.
너무 차가워.
내려놔, 내려놔.
이모 이거 먹어도 돼?
응, 먹어.
원래. 이모 지우주세요. 이모 지우.
그거 뭐야? 아,
여사님, 중도 포기 가능합니까?
절대 포기 못합니다.
아. <laughs> 저는 스키니피그를 두 번에 나눠서 먹으려고 진짜 정신 차리면서 먹습니다. 어머. <laughs>
파이브돌스 몰라? 파이브돌스라고.
오, 잘 구워졌다. 여러분, 제가 아침에 엄마 밥을 그렇게 먹었는데도 배가 고픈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또 빵을 먹고 있는 제 자신이 어이가 없네요. 오늘 제가 거울을 봤는데 진짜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온 저를 진짜 처음 봤어요. 그래서 저는 내년부터 다이어트를 한번 해보려고요. 와, 여기 안에 초코. 클리어. 여러분, 이제 포장을 시작해볼까요?
여러분, 제가 이번에 머리끈도 넣어드리려고 이렇게 준비했어요.
적재 노래 틀어줘.
찬 바람이 조금씩 불어오면 내.
딸기 엄청 커. 아, 요즘 딸기 진짜 비싸더라.
비싸가 지금 오늘 방송하잖아.
<laughs> 가쁜 하리보. 짜잔. 오늘 요거 한번 봐볼게요. <laughs> 여러분, 저 내일 머리 안 감으려고 미리 감았습니다. <laughs>
한 적이 없었죠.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좀 자켓이라도 입고 나올 걸.
겁나 맛있다.
근데 이거 하면 홍보 좀 되나? 그냥 말하면 돼? 어. 안녕.
널 봐야 되니?
아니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런온 드라마 1화까지 보고 안 봤다고 했잖아요. 근데 댓글에 2화부터가 찐이라고 해가지고 봤는데 진짜 너무 설레는 거예요. 지금 싹 다 보고 내일 본방 볼 거예요. 간만에 본방 사수할 드라마가 생겨서 너무 좋아요. 지금 요것도 한번 봐보려고요.
뭐부터 해? 자기소개? 어, 안녕.
안녕.
나는 박재원이라고 해.
나는 조아은.
건축가고.
마케터야.
필요하다고 판단될 때 인터뷰 내용을
근데 이거 하면 나한테 뭐 줘? 아무것도 안 줘? 아니 내가 하는 게 있는데 나한테 주는 게 없어? 돈도 안 줘? 아니.
아니, 그러면 전 남친이나 전 여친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잖아. 우리 학교 선생은?
길에서 여자한테 빠진 적 있어.
아, 이 메리 크리스마스 자꾸 떨어져. 응? 엄청 맛있네. 어디 갔어? 아, 진짜 맛있네, 이거. 이게 뭔데 400칼로리죠?
거의 밤을 새고 출근합니다.
진짜 오랜만.
나가는 거야. 오늘의 룩. 진짜 오랜만에 운동복을 입는 것 같아요. 요거는 살짝살짝 들면 크롭. 저는 퇴근 전까지 더 열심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저는 퇴근을 하고 왔고요. 짠! 제가 오늘 크로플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근데 오죽 지금 집에서 할 게 없으면 오! 지금 엄청 뜨겁게 예열을 해놓은 상태고 이렇게 올리면 되는 건가? 두 개 올리면 되겠죠? 이렇게 하는 거 맞아요? 저 찾아보질 않아가지고. 레고. 오, 닫아? 이렇게? 이거 맞아? 확실해? 요거는 제 친구들이 선물해줬어요. 선물해준 지 꽤 됐는데 이제야 사용을 하네요. <laughs> 오! 아, 되고 있는 거 맞네. 우와! 짠! 뭐야, 너무 조그만데? 시나몬 가루가 있으면 좋은데. 요렇게. 짠! 여러분, 딸기도 데코했어요. 아. 됐어, 됐어? 오! 완벽해. 대박. 나 진짜 잘해. 나 요리 천재 아니야? 미쳤다, 미쳤다. 뒤에 메리 크리스마스 또 떨어졌네. 그냥 떼야겠다. 이런 거 먹을 땐 아이스크림을 잠시 치워줍니다. 열심히 펐지만. 슈가 파우더랑 시나몬 가루 있으면 대박일 것 같은데?
유명한 크로플집은 유명한데 이유가 있네. 내가 한 것 치고 맛있는 거지. 사실 다시 생각해보니까 이걸 팔 수 있다고 하면 한 500원에 팔아야 할 것 같은? 1,000원. 1,000원 받아야지. 맛있네. 여러분 하나만 더 먹게요. <laughs> 맛있어 생각보다. 어우 뜨겁겠다. 3분. 우리 적재 오빠 노래 들으면 3분이 훅 갑니다.
어제 같아.
반짝 빛나던 너의 2006년. 야! 이제 본연의 맛을 한번 즐겨보겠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여러분 정말 2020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이면은 한 살 더 먹었겠네. 저는 2020년은 물론 힘든 상황이긴 했지만 정말 후회 없이 보냈던 한 해인 것 같아요. 항상 연말 때쯤에 후회가 조금씩 남았었는데 올해는 정말 후회 없이 보낸 것 같고, 보통 어른들이 저희 20대를 보고 진짜 좋을 때다, 너무 예쁠 때다 이렇게 말들을 많이 하시잖아요. 사실 20대 초반에는 저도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몰랐거든요. 근데 올해는 진짜 제가 생각해도 나중에 보면 너무 예쁠 때일 것 같은 거예요. 지금 이 시절이, 이 청춘이. 그래서 오히려 올해는 진짜 이 예쁜 시절을 잘 즐겨보자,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자 해서 정말 후회 없이 보냈던 것 같아요. 내년에는 코로나도 언제 풀릴지 사실 모르겠고 그냥 저 자신을 더 개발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회사에 취업을 한 것도 있고요. 회사를 다니면서 진짜 많이 배운다라는 마음가짐으로 다녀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내년 목표는 일할 땐 정말 프로페셔널하게 일하고 쉴 때는 정말 잘 쉬는 그런 사람이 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출근하고 퇴근하면서 진짜 계속 이 노래를 들으면서 왔거든요. 뭔가 제가 5년, 10년이 흐르면 지금 이 순간을 그리워하고 있을 것 같은 그런 노래. 그래서 더욱더 예쁘고 반짝이게 살고 싶어요.
자꾸 떠올리게 되나 봐. 세상이 하나둘씩 이해되기 시작할 때쯤 더 그리워지는 건 왜일까. 반짝 빛나던 너의 이 저녁.
여러분, 올 한 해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내년에는 더 반짝반짝 빛나는 여러분들의 한 해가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뭐라 말할까.